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머리를 열심히 따줬어요, 승아가. 오늘은 구룡역에서 밥을 먹고, 짐을 맡기고 밥을 먹고 미술관을 가고,
야시장도 가고 시티버스.
야시장도 가고, 시티버스도 타고, 끝인가? 그럼 that's it. 좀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몄어요. <laughs> 저 여기에 가끔씩 선글라스.
어때? 나 인기가요 같지?
와, 되게 멀다. 너무 좋다 이거. 오, 얘들 머니까 좋다.
괜찮지?
머니까 너무 좋아.
어제 그 피리 아저씨 노래. 나도 한번 들어줘.
응.
아, 야, 여기 위험하다.
오, 예!
그 내 쪽에서 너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왔어.
근데 나 선글라스가 진짜 잘 안 어울려.
너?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야, 나도. 나 우리 언니가 나 선글라스 끼면 웃어.
왜? 별로라고?
벌칙 선글라스 같아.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려면 일단 코가 예뻐야 될걸?
난 코가 예뻐. 나 제가 한번 해볼게.
오, 별론데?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한국어로 다 나와 있어서 엄청 편해요. 유명한 곳이라는 증거인가 봐. 그냥 이거 두 개 시키자, 승아야. 이거하고 완탕면을 먹어볼게요. 짠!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만두가 완전 메인이죠.
휴지를 돈 주고 사야 됩니다. 3달러가 아니라 뭐야 이거.
3달러 맞아.
마켓에서 이렇게 샀어요. 좀 신기한 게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페레로로쉐가 동그란 게 아니라 이렇게 초콜릿으로도 나오나 봐요. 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
아, 나 또 기미상궁이었어?
아니. 지금 너부터 진 거야. 페레로로쉐 맛이야? 이걸 안에를 먹어야 페레로로쉐.
응. 응, 맞아. 응. 맛 똑같은데 다크 초코 맛 나.
너무 맛없어.
아, 약간 연기톤인데?
아, 진짜로 맛있는데? 아디다스 하면 옷이에요.
아, 전 신발인데? <laughs> 어제 입은 거 바지 버전 아니냐고. <laughs>
아니, 면이 너무 좋아. 이렇게 같이 세트로 입으면
느낌이 좋겠지.
아디다스를 왔는데 이런 <laughs> MZ스러운 바지를 한번 입어봤어요. 제가 진짜 안 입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이고. 너 이거 내가 입을 것 같아?
너? 안 입을 것 같진 않은데?
아, 나 이런 MZ 스타일 잘.
아니야, 아니야. 근데 너무 그러지도 않아. 괜찮아.
이 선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그치? 솔직하게. 박물관에 갑니다.
모든 것이 웨이팅이야, 모든 것이. 그러니까. 아, 진짜 다 맛있는 집만 와서 그래. 맛있었으면 좋겠다. 한 번 살 때 많이 사야 되나? 에그타르트가 없대요. 에그타르트가 없어서 그냥 빵 같은 거를 몇 개 샀어요. 저는 라거를 시켰어요. 제 친구는 술을 못 먹어서. 왜 가려? 야, 부끄러워하지 마. 애플 주스예요, 애플 주스. Wow.
진짜?
짠! 해피 홍콩. 이게 약간 일본 같기도 한데? 야, 난 너를 사랑해.
아, 진짜, 야, 진짜 별로다.
난 너를, 난 너를, 난 널 사랑해. 친구야, 평생 함께하자.
박상궁 같이 올린 것 같다, 야.
나 단발하면 어떨 것 같아?
너 단발? 난 너 단발하면 괜찮을 것 같아. 너 단발한 거 한 번도 못 봤잖아.
그냥 사진인 거야. 어때?
오, 야, 모델 같아. 아, 너 찍은 거 아니야.
나 저 찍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도 한잔 하세요. 짠! 저희는 이제 시티버스를 타러 갈 것입니다. 추울 것 같아, 그치? 시티버스에서 봐요. 저희 빅버스 타러 왔어요. 시티버스. 사람 진짜 많아요. 와. 여기 빅버스라 그래, 이거를? 시티버스라 그래?
시티버스.
네, 시티버스 출발을 기다리고 있어요. 방해될까봐 맨 뒷좌석으로 왔는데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해볼게요. 근데 역시 밤이 있구나, 홍콩은. 출발!
I look like a bag of money I'm on. They wanna know what I'm on. Got it. Diamonds dancing on my neck. That is the vibe I'm on. Drip.
저의 머리는 어떤가요? 뭐야? 야, 나 샵 갔다 왔어. 어때?
그 샵 끊어라.
<laughs> 어때? 뿔 나는 느낌 어때? 좀 이런 게 대세라고. 저희 홍콩 야시장을 왔는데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떡하지? Two. 아, 기다리래. 네. 두 개. 야. 썸네일이야. 와우.
왔어, 왔어.
힘내자. 알았어.
아.
여긴가? 힘이야.
예쁘다, 야경이다, 그치? 아이고, 진짜 엄마. 얼굴이 말이 아니다, 진짜.
어머, 나 이 상태로.
완전 녹초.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바다인가? 머리를 풀렀어, 어때? <laughs> 자연인 피펌이죠. 아니, 이거 너가 유통기한 얘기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 홍콩의 마지막 날은 이 베이크하우스와 함께. 아, 이게 여기 좀 시그니처인 것 같았는데 이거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에그 모식인데 아, 뭐가 들어있어. 응? 여기 안에 에그타르트가 들어가 있어. <laughs> 그래서 바로 먹으라고 했던 거야. 대박이다 이거. 야, 너무 놀랬는데 방금? 야, 승아야 빨리 한 입 먹어봐. 에그타르트 먹어봐야지. 야, 빨리 여기 먹어봐. 여기 있는 데를 먹어. 먹어봐. 맞지? 에그타르트지?
승미, 나 이거 살걸. 아.
<laughs> 그리고 이거는 승아가 맛있다고 한 건데, 아, 이렇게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뭐지 근데? 얼굴이 별 모양이네. 홍콩을 와서 느낀 건데 다 너무 친절해요, 사람들이. 인정하시죠?
너무 좋죠.
많이 여행을 다녀본 건 아니지만 갔던 데 중에 그렇게 막 너무 친절하다 정도까지는 막 없었는데 진짜 완전 kind. 완전 kind예요. 저희는 내일 일찍 비행기여서 빨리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엄청 클 것 같긴 하다, 근데 이거. 오. 어때?
잘 어울리는데?
이거는?
응.
느낌 있어?
Yeah.
근데 이걸 입을 거니까 이런 느낌이야.
오. 누가 봐도 약간 입국하는 <laughs> 사람 같은데? OOTD?
네. 크롭티가 좀 편할 근데 배가 나와 보이나?
아니, 전혀. 무에서 유가 나올 수 없어. 넌 배가 없잖아.
나 배 있어.
있겠지. 여기가 배구나.
<laughs> 포즈 봐.
한국에서 봅시다.
It's cold outside, baby, get where it's nice and warm. The snow is crunching underfoot and it's headed towards 30 below. Your coat and hat are covered in frost and you're standing on my front porch looking a little lost. Get on in, 'cause it's cold outside.